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일본인 인재 유출이 속상해서 일본 아이돌 출신 스카이하이가 K-팝 대항마로 만든 그룹 비화스토가 저번 신곡 발매했을 당시 비화스토 팬덤의 트위터 해시태그 총공으로 빌보드 트위터 핫트렌딩 차트에서 실시간 잠깐 딱 1위 한 것으로 나온 지도 한참 지난 BTS의 버터를 누르고 1위 했다는 뉘앙스의 대단한 포부를 보여줬는데요. 이때 비화스토의 보컬 트레이너이자 소속사 관계자는 트위터를 통해 미안하지만 BTS 뛰어넘을 거야 라며 직접 트윗까지 하고 당당한 기세를 보여줬습니다. 마치 누가 보면 빌보드 1위 한 줄 착각하게 만드는 대단한 마케팅이었는데요. 예전에 자니즈의 스톤즈가 Imitation Rain이라는 곡으로 빌보드 Japan Music 차트에서 1위를 하고 빌보드 1위라고 언플했었던 기억까지 떠오르네요. 정말 실력도 좋고 멋진 그룹인 만큼 꼭 진짜 빌보드 차트에서 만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비화스토를 응원합니다.
발음이 되지 않아서. <laughs>